Listen, 다투는 것까진 오케이. 문제는 지금이 몇 시게. 메시지 확인했어 뭐인게 백포 게임 중일 텐데. Actually 이젠 정말 헤어졌으면 좋겠어. 거짓말 좀 못했어. 암튼 관계는 아니야. 구독은 언제 하시게요?
君の虜になってしま え ばきっとこの夏は。
오, 목소리 청량한 거 보소. 개 깨끗하네. 예쁘다.
でも言葉はここまで出てるのねえSummertime。
야, 목소리 보소. 그냥 포카리 스웨트인데.
夜明けまで海辺走って潮騒に包まれたいね。
오,
君の虜になってしまえばきっとこの夏は充実するのもっとねえ Summertime。
야, 기분 좋아진다. 기모띠! 아, 네. 희난이 목소리가 개 잘 어울리는데?
憎いね。
오,
君の虜になってしまえばきっとこの夏は充実するのもっと青い影が揺れる。
와, 목소리 개사기다. 뭐임? 아, 좋다. 여름하고 딱 잘 어울리는.
青い影が揺れる街角。
영상이 안 끝났으면 좋겠다. 이게 짧아. 개 짧게 느껴졌어. 이게 개 좋은데? 전 좋아요 누르겠습니다.
Hollywood's bleeding, vampires fading, darkness turns to dust.
어우, damn. I like that.
Dynasty, we living out a dream. We were scared of losing something that we never found. We running out of reasons.
오, 와.
Gotta check a person, tell her seven that she okay.
좋아요 누르러 갈게요.
Wish I could just go.
아, 그루브가 진짜 좋대.
I just keep on hoping that you call me.
야, 이거 느낄라나, 니들도?
Hollywood is bleeding, but we call it
오!
home.
와, 씨. 와. <laughs> 와, 이거는 진짜, 진짜 좋은 거 들으면 약간 벅차가지고 눈가가 촉촉해지는 느낌 뭔지 알지? 오, 이거 개지리는데, 이거? 심지어 라이브잖아. 와, 깜짝 놀랐는데 진짜 놀랐어. 한 번만 더 들어보자. 와, 어떻게 이렇게 하지?
But we call it home.
오!
Outside the window sky's turning gray. Say you wanna see me, but you can't right now. You never took the time to get to know me, but we call it home.
예!
와, 진짜 존나 잘한다. 좆대네 그루브가. Oh shit.
But I couldn't find my own place. Cause a problem child, 'cause I got too wild.
오, 미쳤다.
We're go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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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오,
영원히 깨질 수 없는 gonna be golden. Oh, we're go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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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오, 와,
You know we can do it cloud. Gonna be, gonna be golden. Do it for the you know we're gonna be, gonna be golden.
와,
We're gonna be, gonna be. Do it for the
와, 개 잘하네.
골든 들어야지. 멋있게 나왔다. <laughs> 그 댓글을 보고 많이 웃겼어. 오늘 잘 부른 거 아닌겨? 아니, 나 이거 첫 번째로 보이는 거야, 이 댓글이.
아이언 셋이서 골든 부르네.
그래서 <laughs> 너무 웃겼어. 세 명의 힘을 합치면은 골드 1인분이 되는 거 아니야? 골드랑 이제 1대 3 하면은 비슷한 그런 느낌 아닐까?
<laughs>
0 플러스 0 플러스 <laughs> 제로라니. 아예 제로로 <laughs> 만들어버린.
아이언은 근데 재능이긴 해.
<laughs> 너무하네 진짜 말하는 거만.
아이언은 재능의 영역이야.
그리고 여러분, 댓글에 아이언 셋이서 골든 부른 애가 좋아요가 만인데요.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저 얼레입니다. 저 30레벨도 못 찍었어요? 모릅니다. 혹시 몰라요.
<laughs> 이게 우리가 이제 똥인지 된장인지는 보기만 해도 아. <laughs> 오, 계란이야. 그게 한편은 내꺼. Yeah. 마음은 착한 아이라며. Listen, 다투는 것까지는 오케이. 문제는 지금이 몇 시게. 메시지 확인해서 뭐인게 백복김 중일 텐데. Actually 이젠 정말 헤어졌으면 좋겠어. 거짓말 좀 못했어. 암튼 관계는 아니야.
기념일 쓸모함에
건너뛰고지 꼬박꼬박 출석하지. 관상 로고 바뀌면 후주는 거 무슨 강이지.
질색하는 넌데
암튼 관계는 아니야. 암튼 관계는 아니야.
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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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들은 척 넘기지 마. 좋아한단 말이야.
이 노래 좋지. 안기모띠.
와, 쉽지 않네. 이야.
하드보일드한 테토남 포항 프린스. 와, 시가를 태워? 집에서 시가 태워도 돼?
멋있어 반했어.
지린다.
와, 압도적인데? 아니, 존나 맛있게 피했는데 만족스러운 표정 봐. 이게 와, 칠한 테토가이다. 칠이네. <laughs>
아니, 저 표정 품었는데 뭔 소리예요?
응. 더 할 수 있고, 응, 응, 응. 더 할 수 있고, 더 할 수 있고, 그리고 더 할 수 있고, 그리고 에어팟도 할 수 있어.
형 크리타에다 좋대. 아, 왜? 아, 뭐 한 건지 너무 빨리 지나가서 그냥 본 건데. 아, 크리타 하지 말라고. 뭐 한 건지 못 봐서 본 거야. 아, 올리지 마. 아, 올리지 마. <laughs> 지랄. 아, 존나 잘 만들었네. 야, 빵댕이, 야, 실한 거 봐라. 음영도 넌내기. 야. <laughs> 좋은데? 지리네. 좋다. 난 맘대로 써도 돼, 이렇게. 더 폭력적이게 쓰셔도 됩니다. 멤버십 가입 아직도 안 하셨어요?